네.
열차가 이제 하얼빈 역으로 들어와 있고요. 이토는 내려서 이 점선을 따라서 어, 이 뒤쪽으로 걸어갑니다.
네.
사열을 받아서 이렇게 오는 도중에 일본 측 자리라서 범인이라고 써 있습니다.
네.
범인이 바로 이제 안중근 의사거든요.
네, 범인이라고 써있네. 근데 이제 그게 총으로 봤을 때 이제 좀 정신없는 와중에 그게 뭔가 사선에서 내려와서 네, 이 복부를 이렇게 내, 이렇게 내려왔다라고 네, 돼 있잖아요.
체포된 그 남자가 너무 왜소했다는 거예요. 이게 비껴서 총상이 나 있었다. 어, 라는 게 그 근거예요. 그렇게 되면 이 작은 남자가 내려다보면서 멀리서 저격하지 못했을 거다. 이 사람이 너무 왜소해서 감히 이토 히로부미를 쓸 수 있었을까라는 게 본인의 의문이라는 겁니다.
네.
첫 번째 발이 이제 오른팔 상박이죠.
네.
예, 오른팔 위쪽에 이제 박히게 되고, 근데 두 번째 발이 이제 옆구리로 들어갔고요.
네. 네. 네.
세 번째 발이 배에 박힌 것으로 지금 그렇게 묘사를 해놨어요.
네. 네.
예, 이것을 이제 측면에서 그린 다른 그림이 하나 더 있는데, 근데 그것은 이토가 총알을 맞고 몸이 숙여지면서 자세가 낮아졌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박힌 것처럼 보이는 그림이 하나가 이- 있는 거지, 실제로 이 층에서 쐈을 때는 이렇게 어, 총알이 들어가지는 않아요.
네. 음.
그 당시에 어, 현장에서 뭐 일본 사람들만 있었던 건 아니고요. 러시아라든가 다른 여, 여, 청나라라든가 여러 나라 사람들이 있었고, 안중근 의사 본인의 진술도 당연히 있고요.
청나라도.
사실 여기서 큰 이견이 있었다 그러면은 안중근 의사에 대한 재판이 그렇게 신속하게 진행되지 못했을 거라고 보거든요.
음.
안중근 의사 재판은 참고로 일주일 칠 일 동안에 어, 여섯 번의 공판으로 모든 게 다 끝났기 때문에 반론이 있거나 이견이 있으면 뭐 그게 진행이 될 수가 없죠.
네. 아무래도 이토가 맞았을 때 그 총 같은 경우에도 총알이 그 너무 깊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걸 꺼내지 않고 바로 본국으로 보내서 장례 치르니까 이제 이거를 검증할 수 없잖아요.
같이 있던 다른 수행원들이 맞은 총알들을 봤을 때 무로타가 주장한 프랑스제 카빈 소총, 뭐 기병 소총이라고 하는데요.
네.
다른 수행원들 몸에 박혀있던 총알은 다 동일한 총알로 밝혀져 있고요.
브라우니.
예, 안중근 의사가 쐈던 브라우닝 권총의 총탄으로 확인이 됐기 때문에 예, 그 사이에 그러면 이토만 카빈으로 쏘고 나머지는 다른 총으로 쐈다라는 건 좀 말이 안 되는 그런 어, 것이 있어서 일본어 원문으로는 어, 소카, 바가요네 그런 약간의 비하하는 용어로 대답을 했다라고 무로타는 쓰고 있어요.
네. 네.
안중근 의사가 이토를 저격할 당시에 사실은 무로타는 그 가장 떨어져 있는, 이토와는 떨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. 무로타는 이 사진에도 등장하지 않고 총상을 입은 이토를 옮겼을 때조차도 무로타가 가담하진 않았습니다. 거기서 이제 마지막 이, 그 이토의 사망을 확인한 사람이 이제 고, 고야마였거든요.
그래서 이제 그 가장 핵심적인 거는 그 주치의하고 예, 후리야 히사스나인데 이 사람들도 안 들은 얘기를 이 사람은 어떻게 들었을까?
네.
만약에 중요한 정말 유언이었으면은 해야 맞는데 그런 내용이 지금 전혀 없거든요.
네. 그렇죠.
이 사람이 뭔가 자기가 이토하고 뭔가 친분 관계가 있고 그런 마지막 유언을 들었다, 아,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강조하고 싶어서 조금 극적인 효과로 얘기한 게 아니었을까. 물론 학계에서는 이토하고 뭐 이제 반대 좀 정치적으로 대립에 있었던 야마가타 아리토모나 이런 사람들이 뭔가 사-, 뒤에서 사주한 거 아니냐라고 이제 엮는 거거든요.
네. 네.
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추론의 영역인 거고 그거를 입증할 수 있는 증거가 나오진 않거든요.
네.
무로타가 죽을 때쯤 되면은 벌써 식민지가 된 지 이제 한 세대 정도 지난 다음이다 보니 영원히 조선이 다시 독립하지 않고 일본의 일부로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을 수 있습니다.
네.
그 이후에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형을 받은 범죄자일 뿐이다.
음.
어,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하는 거는 이제 어, 널리 늘어나게 되는 것이죠.
음. 이게 원본은 아닌 거죠?
原本ではないですよね。
七さんのお家にずっとあの隠し持っておられた、そのスパイ容疑とかで捕まる恐れもあったんですけれども、あのご親族皆さんが守ってこられた、あの安重根ミサが処刑ごふんまえに書いたと言われている書です。
원본은 다른 거, 그 수, 수- ど、どちらですか、原本は。
原本はあの安従軍記念館の方にあります。
그러니까 되게 솔깃할 만한 되게 음모론 비슷한 그런 거잖아요. 근데 이게 이제 여러 자료들하고 크로스 체크를 했을 때는 안 맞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좀 되게 조심해서 접근해야 할 부분이거든요.
안중근 의사의 의거를 통해서 그 이후에도 우리가 삼일운동 그리고 여러 애국지사들의 의열투쟁 그리고 어, 꾸준히 일어난 무장투쟁 어, 같은 걸 통해서 한국 독립운동이 한 삼십오 년간 지속되게 될 수 있는 어떤 롤모델이 될 수 있었고요. 그리고 어떤 그 원동력, 우리도 무언가를 어, 쟁취 어, 할 수 있다, 성공시킬 수 있다라는 어떤 원동력이 됐기 때문에 안중근 의사의 하얼빈 의거는 결코 그 의미가 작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.